자, 오늘 쎄트렉아이가 윗꼬리를 달고 5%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가격에서 쎄트렉아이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이 구간의 흐름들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쎄트렉아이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쎄트렉아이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는 쎄트렉아이가 수주공시의 발표가 나와줘서 위성장비에 공급을 했다라는 내용과 함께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쎄트렉아이의 매출액 대비 165% 정도 수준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계약의 내용으로 위성 시스템의 대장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열쇠를 갖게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중요한 건 지금 이 고가의 가격에서 지금 자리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매물 테스트가 끝나고 오늘 다시 한번 그 추세를 돌려놓는 흐름들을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기회 구간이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21선을 지켜낸 쎄트렉아이라는 종목을 현재 가격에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 하고 그리고 반등의 흐름이 나와주면은 어디까지 목표가를 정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쎄트렉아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형제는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2,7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신데요. 이 채널방에서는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실제로 보내드렸던 날짜로 이동을 해서 발송드렸던 메시지를 보여드리면은 오늘 8시 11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현대 ADM, 와이투솔루션, SK증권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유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알아가고 계신데요. 이걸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목요일에도 종목들을 알려드렸고 매일 아침마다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현대 ADM은 제가 목표가를 7,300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1%대부터 시작을 해서 29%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상한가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와이투솔루션도 7,300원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렸는데 오늘 7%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올라가면서 7,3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SK증권이라는 종목도 1,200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들여서 오늘 7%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고 입장하신 구독자분들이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오늘 구독자 종목을 받은 분들은 29%, 28%, 29%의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채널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입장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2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간단하게 내가 구독자다 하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매일 상한가 터질 만한 종목뿐만 아니라 직장인도 잡을 수 있는 7배 상승이 나올 만한 매집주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입장을 해두시면 내일부터는 아침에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받아보시게 되는 거고요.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채널방 입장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쎄트렉아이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먼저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하나의 박스권의 구간대를 기억을 먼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가격대 근처에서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면은 이 고가 부근대에서 이렇게 횡보의 움직임을 거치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빼앗는 움직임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투자자의 매동을 볼 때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최근에 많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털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을 최근에 좀 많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 거고, 중요한 건 그동안에 들어왔던 수급의 주체인 기관과 금융투자의 물량이 이 고가 부근대에서 매도의 물량도 나오고 그리고 매수의 물량들도 많이 안 나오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는 한 가지의 내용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에 매수의 버튼을 눌러가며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수급의 주체가 고가 부근대에서 횡보의 구간을 만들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누르려고 하고, 주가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매수의 버튼을 누르면서 이 자리를 지켜내려고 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즉, 이 위쪽 구간에서 박스의 구간을 만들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빼앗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은 박스의 하단 부분에 가깝기 때문에 기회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따라서 이 구간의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고, 여기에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열렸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냐면 1차 목표가는 21만원의 가격대까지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타점들을 참고해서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요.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내용들은 지금 쎄트렉아이가 계속해서 이 프로그램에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최근에 이틀간 들어왔던 거래량의 흐름들을 봤을 때 이 추세대로 계속해서 순매수가 늘어나게 되면요, 1차 목표 가격인 21만원의 가격대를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상의 가격까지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채널방에 따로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쎄트렉아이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구독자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목표가의 끝까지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